아, 어저께 어린이날이었어요. 음, 우리 어린이 친구들 어저께 어떻게 잘 부모님과 맛있는 것도 먹고 재밌는 공연도 보고 에버랜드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그 연휴죠. 내일까지 연휴인데, 음, 오늘은 저기 제가 지금 뭐 토종 생물들 어, 집갈이도 좀 하고 이 친구들 요거 먹이도 좀 구하면서 영상을 또 찍어봅니다. 자, 요새 그 날씨가 풀리고 또 협력 농장에서 많은 또 저 번식이 이루어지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입고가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그, 어, 돼지여치 올라왔죠? 벌러지닷컴 홈페이지에. 음, 얼려둔 거 보내주세요. 어, 가지러 오세요. 자, 어른한테 자꾸 이렇게 뭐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안 되겠죠? 혼납니다. 자, <laughs> 자, 우리 사마귀 친구들, 어, 하고 여치하고 이렇게 집갈이를 싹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 친구들은 바닥재 없이 키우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바닥재가 있으면, 어, 또 하고 여치하고 이렇게 집갈이를 싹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 친구들은 바닥재 없이 키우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바닥재가 있으면, 어, 또 그 배설물을 흡수하고 냄새를 좀 흡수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더 깔끔하게 출양을 하기 위해서 종이컵에서 지금 당장은 좀 애기들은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 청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좀 사육장을 자주 갈아주는 편입니다. 자, 우리 넓적배랑 인사 한번 할까요? 일로와, 이거 한번 봐봐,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이 친구가, 어, 아주 그 활동성이 높은 친구예요. 쳐다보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그렇습니다. 장난꾼을 시전하고 있는 우리 넓적배, 아기 넓적배죠. 음. 지금 분양하고 있는 애들 사이즈예요. 지금 요, 일로 와봐. 아이고, 참, 애그 개그 어린이네, 어린이야. 어? 일로 와봐, 괜찮아. 아이고, 어이구, 점프, 점프했어요. 아이고, 응? 애기가 호기심이 많습니다. 예? 쳐다보죠, 이렇게. 어? 뭐지? 장난꾼을 시전하면서 이렇게 카메라를 주시하고 있는 우리 넓적배 친구입니다. 자, 그 좀 작기 때문에 이 친구가, 어, 좀 포커스를 잡기가 좀 힘든데, 음. 아, 저번에 넓적배 잘 지내고 있어요? 아이고, 다행이네. 이 친구들이 좀 어리다 보니까 택배 가는 도중에 조금 뭐 불의의 사고가 있거나 좀 충격을 먹으면 좀 폐사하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물론 뭐 얘도 약해서가 아니라 어디까지나 이 기사님의, 어, 격한 축구, 어, 풋볼, 배구, 농구, 어, <laughs> 택배 박스로 이렇게 좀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음, 그런 분들만 아니면 뭐 쉽게, 어, 또 키울 수가 있는 그런 택배 시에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친구니까요. 아이고, 쳐다봤어요. 아이고, 이 카메라가 신기해요. 우리 애기 사마귀가 오늘 너무 신기하죠? 그죠? 아이고, 신기했어. 아이고, 그랬어요.
음, 저 어린이날 행사는 십삼 일까지 하니까요. 다음 주 주말까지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이번에 또 많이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거미 많이 털렸습니다. 제가 <laughs> 행사 다 가격 맞춰가지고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대신에 그 어머님들 소환해가지고 이렇게 현금으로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깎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런 분들께는 안타깝지만, 어, 이벤트가 적용되진 않아요. 왜냐면 그 뭐야 할인까지 해드리고 이벤트까지 드리면 제가 좀 많이 힘들겠죠. 그죠? 먹고 살기가. 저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예, 내일도 정상 영업 하니까요. 내일도, 어, 우리 친구분들 오셔가지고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좀 입양도 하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그 우리, 우리 애기는 들어보내 줄게요. 이제 음, 애기 집에 가. 집에 가자. 택배로는 안 합니다 지금. 아이고, 화났어. 어디 갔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애기 이제 집에 가. 집에. 그렇지. 나오지 말고. 잠시만요. 얘만 넣어놓고 제가. 음. 그렇지. 아이고. 왕사마귀 물, 물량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잠깐만 화면을. 자, 이 친구 저기. 자, 왕사마귀 물량요. 지금 이 정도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그죠? 어. 요 풀에 있는 친구들, 요 친구들이 돼지여치인데 지금 아주 키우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어. 키우는 방법 오늘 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 생김새 좀 자세하게 좀 보여드릴 겁니다. 자, 자, 왕사도 제가 지금 오늘 먹이 다 급여를 해놔가지고, 음, 이렇게 되고 있는데 잠시만 전화가 왔습니다. 잠시만요. <clears throat> 매장에 전화가 왔어요. 네, 벌러집니다. 예, 다섯 시까지 영업해요. 네네. 네, 네. 네, 요 그 여치랑 이제 긴 날개 여치도 들어올 거고요. 내일이나 모레쯤 해가지고. 음. 자, 이 친구들이 지금 그 여치는 상대적으로 좀 사마귀보단 번식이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전문적인 지식이 많이 필요하고요. 하지만 뭐 사육하는 데는 전혀, 어, 어려움이 없는 친구들이니까. 그리고 뭐 동영상이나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기 성체시 엄청나게 크게 자라는 중이고요. 괜히 돼지라는 이름이 붙은 게 아니죠. 음, 먹성 또한 엄청납니다. 그래가지고 이 약충 때부터 엄청난 야채 흡입과, 어, 그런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 오늘은 한번 사육 정보를 제가 자세하게 한 마리를 빼가지고 알아보겠습니다.
사마귀는요, 그 풀이나 흙은 따로 없어도 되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 매달릴 만한 곳이 꼭 필요합니다. 아이고, 탈피를 매달려서 하기 때문에 어, 사마귀는 매달려서 탈피할 수 있는 곳이 꼭 필요해요. 그죠? 어떻게 보면 좀 꼽등이 비슷하죠. 뭐 친척벌이니까. 근데 이제 얘들은 뭐 엄연한 곤충이고요. 어, 이 날개가 나오고 나중에 성체가 되면 녹색으로 아주 예쁘게 어, 살이 엄청 포동포동 찌는 음, 그런 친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가 너무 톡톡 튀어대기 때문에 제가 어, 이거 뚜껑을 열어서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음, 좀 여니까 자꾸 튀어나오려고 그래가지고 일단 오늘은 정보만 깔끔하게 좀 보여드리고 나중에 또 색깔 좀 나오고 좀 큰 애들 있으면 그때 다시 한번 좀 이쁘게 꾸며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돼지여치, 기본적으로 또 이제 여치들 어, 한번 사육하는 걸 볼 텐데요. 어, 피딩은 지금 아직 애기라서 육식까지는 안 하고요. 그 밀웜을 잘라서 주거나 체액을 내서 주면 상당히 잘 먹습니다. 기본적으로 애기 때는 그 여러 가지 채소나 야채를 주시는 게 훨씬 좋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사육장이 높은 게 좋습니다. 얘들은 활동량이 좀 많고요. 어, 점프해야 되는 기질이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높은 양이 좋고, 그 다음에 매달려서 탈피할 수 있는 역시나 루바망. 이제 시중에 판매 중인 거는 이제 요런, 요런 망이잖아요, 그죠? 요런 거. <clears throat> 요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성체 시에도 매달려 갖고 탈피할 수 있는 그런 높은 은신처가 있으면 도움이 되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는 얘가 육식을 하지만 어, 기본적으로는 초식을 하기 때문에 키우는 데는 어, 상당히 그 관리가 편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반갑습니다. 다이쿠님 반갑습니다. 자, 그 육식을 하는 애들과 달리 어, 또 초식을 하기 때문에 또 먹이 관리나 급여 같은 게 상당히 편하고요. 이 수분 보충 같은 경우도 사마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솜을 적셔주거나 분무기를 수시로 뿌려갖고 좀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이 친구들은 야채에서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기 때문에 막 한여름에 너무 덥거나 이런 것만 아니면 따로 뭐 하실 필요 없고 야채랑 채소를 줌으로써 충분히 어, 사육이 가능하다는 거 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찬가지로 발색 변이가 있는데요. 어, 아유, 감사합니다. 단골 손님께서 또 영상을 이렇게 보고 계시네요. 또 전화가 왔습니다. 잠시만요. 오늘 좀 휴일이다 보니까 전화가. 네, 불러줍니다. 네, 오늘 다섯 시까지 영업해요. 네, 네. 자, 상당히 그 많이 피곤해 보이는 아버님의 전화가 왔는데요. 어, 아버님께서 또 아이, 아이를 데리고 오실 것 같은 그런 전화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광합성을 해주는 게 상당히 좋고요. 얘들이 이제 빛을 못 받거나 어, 너무 어두운 데서 키우다 보면 사마귀랑 마찬가지로 좀 색깔 변이가 있기 때문에 녹색, 녹색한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좀 이 개미들 겁나게 일할 때 어, 풀밭 위에 앉아가지고 기타를 튕기는 그런 오리지널 여치를 보고 싶다면 광합성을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땡볕 이런 데 두시면 또 위험하잖아요. 그죠? 애들이 바로 그냥 탈수 걸릴 수가 있으니까 너무 땡볕 말고 적당한 반차광 빛이나 어, 그런 아니면 인조 조명 이런 거 밑에다가 좀 사육을 하시면 예쁜 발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의사항은요, 어, 이 친구들이 점프를 좀 잘합니다. 그래서 탈출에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탈피를 마찬가지로 매달려서 이제 사마귀처럼 하기 때문에 탈피하는 도중에 이제 습도가 너무 낮거나 아니면 그 동안에 그 섭취했던 수분이 너무 모자라면 또 탈피 부전이 일어나서 어, 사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만 신경을 잘 써주시면 쉽게 사육이 가능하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인 뭐 풀벌레들은 다 토종 생물들은 다 비슷하죠. 특히나 탈피를 하는 친구들은 음 뭐 거미 종류도 그렇고요, 그죠? 저희 그 판매 중이었던 그 가는 줄 닭거미나 황닭거미 같은 그런 닷거미 종류 같은 경우도 이제 위에 매달려 가지고 탈피를 하는 습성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유, 준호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매달려서 탈피할 수 있는 그런 환경만 잘 갖춰주시면 사육하시는데 크게 지장이 없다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뚜껑을 좀 닫고요. 이제 길앞잡이를 좀 보여드릴게요. 길앞잡이가, 자, 집에 가자 이제. 음. 자, 길앞을 제가 일단은 어젠가 그저께 한번 영상을 찍었었죠. 그리고 개별 사육의 그 설명을 드렸는데, 자, 오늘 한번 앞잡이도 한번, 일본 앞잡이 아닙니다. 길앞잡이. 자, 길앞잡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다들 아시죠? 그 사람이 이렇게 지나갈 때 날, 날리는 습성 있잖아요. 애들이 날아가는 습성에 의해 가지고 좀 그런 이름이 붙었는데 상당히 잘 날아다녀요, 실제로. 그래가지고 탈출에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 테이블을 치우고 제가 길앞잡이를 한번, 근데 얘들이 이제 제가 한 손으로 찍고 있고 한 손으로 좀 피딩을 할 거기 때문에 조금 화질이나 연출이 고르지 못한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다 지금 집 갈아주고 있어 정신이 없어요 지금. 개판이에요. 자, 일단 요 친구 하나 못 갈아준 거 여기 있구나. 이건 이따가 갈아주고, 자, 길앞잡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 어우, 다음 주까지 할인 행사 하니까요. 어, 끌에 사러 오시면 제가 아주 서비스 혜택 많이 드리겠습니다. 오시는 것만으로도 감사를 드리죠. 그죠? 어. 어제 제가 피딩을 싹 다 했었는데 이 친구들을, 잠깐만.
일단 귀뚜라미랑 슈퍼밀웜이 있어요, 먹이에는. 근데 이 두 가지, 어떤 애는 이제 귀뚜라미 지금 바로 사냥하는 친구가 있고, 어떤 애는 슈밀 잘라갖고 먹여줘야 먹는 친구가 있었는데, 아직은 우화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후식 전이라서 좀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길앞잡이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죠? 자, 암수를 제가 다시 한번 좀 확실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수컷이에요. 그죠? 앞에 턱의 집게가 어, 끝까지 하얀색이 수컷이고요. 암컷은 집게가 반만 하얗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차이가 나죠? 확실히. 음, 집게가, 어, 아이고 놀랐어 놀랐어. 집게가 반은 까맣고 반은 하얗잖아요. 근데 수컷은 완전히 다 하얗죠? 어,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먹이를 한번 줘볼게요. 지금 성비가 수컷이 좀 많이 없고 암컷이 많아요. 그래서 분양 입양을 하실 때 웬만하면 두 마리 하신 분들은 제가 한 쌍으로 맞춰드리는데, 그게 안 되면 대부분 암컷으로 간다는 거 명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먹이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 자, 길앞잡이는 귀뚜라미. 아유, 이수님, 아유, 우리 군인 분께서 휴가 나오셔가지고 오늘 정갈 하나 입양하셨는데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잘 전역하셔가지고 또, 어, 국방의 의무를 아무 탈 없이 잘 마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끄레 사면서 frame rack 서비스는 말이 안 되는 소리니까요. 그런, <laughs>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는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먹이를 좀 넣어놓고, 제가 이거 뚜껑을 다 열어놓고 촬영을 하면 날아가요, 얘들이. 그래가지고 먹이를 좀 넣어놓고 먹이 반응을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거 하나랑, 제가 뭐 서비스를 많이 드리면 좋죠. 이제 두 분 좋은데, 저도 이제 장사를 하는 사람이고 또 장사를 할 때는 남아야지 되는 거잖아요. 근데 끄가 육만 원인데 frame rack이 삼만 오천 원이죠. 근데 그걸 제가 서비스로 드리면 조금 좀 힘들겠죠, 그죠? 좀 말씀하시기 전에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어, 말씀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저는 장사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애완곤충 샵입니다.
저는 뭐 유튜버 이런 거 아니고요. 애완곤충을 분양하는 샵을 갖고 있는 사장이고요. 음, 여러분께 이렇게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음, 영상을 찍는 거지, 뭐 어떤 분들처럼 이걸로 싸움 붙이고 막 튀겨 먹고 이런 거 절대 아니니까 그런 거 원하시는 분들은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귀뚜라미를 한 마리씩 넣어놨는데 아직 얘들이 후식이 시작이 된 지가 얼마 안 됐고, 그 다음에 그 야생 개체가 아니기 때문에 사냥 본능이 조금, 어, 이 친구 사냥한다. 어, 방금 하려고 했는데 품을 잡았는데 좀 지켜보겠습니다. 자, 귀뚜라미가 이제 살아 움직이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어, 음, 제가 지금 몇 번을 말하죠. 프레임 rack은 서비스로 못 드려요. 그런 거 원하시면 다른 샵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어디에서도 frame rack을 서비스로 드리는 샵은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제가 뭐 백 퍼센트 다 챙겨드릴 수가 없다는 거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자, 귀뚜라미, 자, 발견했죠? 자, 어제도 사냥을 몇 마리 했어요. 오, 오, 사냥, 사냥. 사냥했어요. 그죠? 야, 사냥하네요, 이제 애들이. 어우, 잔인하게 저 큰 턱으로 귀뚜라미를 씹어먹는 그런 모습입니다. 음, 사냥을 이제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그죠? 음, 어우, 잘 먹네. 먹는 거 보세요. 자, 길앞잡이의 사냥 모습입니다. 엄청 잔인해요, 이 친구가. 그리고 먹는데 뭐 일 분이 안 걸려요. 엄청 빨리 먹어요. 보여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아, 여러분은 지금 비단길앞잡이의 사냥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엄청나죠? 아유. 자, 어쨌든 뭐 제, 제 입장을 말씀드렸으니까 싸우진 마시고요. 어. 근데 뭐 입양하러 오시면 frame rack은 못 드려도 뭐 제가 이제 최대한 많이 챙겨 드릴 테니까 그거는 조금 참고를 하시고 오시고요. 정 뭐 진해를 받아야겠다 싶으시면은 거기 주는 진해를 주는 샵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귀뚜라미 잡은 지가 지금 뭐 이삼십 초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일 분도 안 됐는데 이렇게 반죽을 만들어 버렸죠? 엄청 무서운 친구예요, 친구들. 아유, 귀뚜라미를 주면서 좀 미안할 정도로. 그럼 다 먹었어요, 지금 벌써. 이거 봐요. 여러분 지금 뭐 보고 계시죠, 다들? 이게 이제 길앞잡이 사냥하는 거는 제가 처음 올리는 건데 엄청나게 잘근잘근 정말. 아이고, 귀뚜라미한테 좀 미안하죠, 그죠? 아유, 하늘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비단길앞잡이 다 백 퍼센트 축양 그 번식 개체고요. 야생 개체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음, 후식을 이제 막 시작한, 우화한 지 얼마 안 된, 그러니까 사슴벌레로 따지면은 이제 그 몸을 말리고 이제 젤리를 먹기 전에 개체들이죠, 지금 분양하는 게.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저기 뭐야, 바로 사냥을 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하, 하고 있죠. <laughs> 어제까지만 해도 한두 마리 사냥했는데 오늘은 좀 사냥하는 모습이 더 많이 보입니다. 자, 다 먹었죠 벌써? 음. 껍데기 지금 남기고 거의 다 다리만 남기고 다 먹은 것 같아요. 배때기인데요. 얘들이 색, 색깔이 엄청 이쁘죠. 어, 배 모습도 이렇게 털도 이렇게 살짝 있고 흰색으로 정말 그, 야, 어, 색깔이, 어, 토종생물이 이렇게 이쁜 거는 참 드물지 않나. 그래서 아마존, 마다가스카르 뭐 이런 데 사는 그런 좀 곤충 같은 그런 느낌이죠. 자, 지금 귀뚜라미 다 먹었어요 벌써. 그죠? 야, 이거 얼마나 참 대단하죠. 음, 이런 친구들이에요. 이런 친구들이니까 자, 입양하실 분들은 예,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음,
거미 좀 보러 왔는데요.
잠시만요.
음.
자, 일단 손님이 계셔가지고 제가 요거는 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이따가 또 찾아뵐게요. 손님이 오셨어요. 자,
아, 유튜브 올리시나 보구나.
이게 지금 누가 저기 해달라 그래갖고 잠시만요.
좀.